예준이 돌려보세요. 아이, 잘 돌리네. 예준아, 또 돌려봐. 또 돌려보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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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준아. <laughs> 예준아. 김예준. 으쌰, 으쌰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김예준. <laughs> 어이구, 점프, 점프, 점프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힘이 장난이 아니네. 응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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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예준아. 아이고, 아이고. 예준아. 김예준. 김예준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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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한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힘이 넘쳐, 힘이 넘쳐, 힘이 넘쳐. 아이고, 부서지겠어. 예준아, 부서지겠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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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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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더 높이, 더 높이. 오이샤, 더 높이, 더 높이. 예준아, 더 높이 해봐. 날아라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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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구, 잘하네. 이제 그게 또 눈에 들어왔어? 응?
신기하네. 또 점프야, 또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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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점프. <laughs> 예준아, 힘이 어디서 그렇게 나는 거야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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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힘이 어디서 그렇게 나는 거야? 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부서지겠다, 부서지겠어. 아이고, 잘하네, 아이고, 잘하네, 아이고, 잘하네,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